안녕하세요. 저는 전남 화순에서 천연 발효 식초를 만들고 있는 오곡발효마을 대표 최성입니다. 쌀눈이 현미쌀의 65% 차지하고 있대요. 백미는 기껏해야 한 5% 정도 영양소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미쌀이 그만큼 영양소가 풍부하다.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칼륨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에서 당 흡수를 억제를 해서 혈압하고 당뇨에 좋은 성분이 되는 거죠. 막상 제가 2년을 해본 결과 이 농사라는 게 연말에 한번 계산해 보니까 솔직히 인건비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 나름대로 다른 방법을 강구를 해서 생각하고 시작을 한 게 지금 발효가 되겠습니다. 이틀 전에 꼬두밥을 누룩 배양시켰거든요. 이제 누룩 곰팡이라든가 백곡균이 이 꼬두밥을 발효시켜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당분이 생성이 돼요. 그래서 그 당분을 갖다가 이제 술을 안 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건 돼지감자 현미식초를 만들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모든 물은 돼지감자 찬 물을 우려서 그 물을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식초를 먹으면 우리 장 환경이 약산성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식초가 산성이거든요. 그래서 먹음으로써 꾸준히 장 속의 그 환경을 좋은 균이 살기 좋은 환경, pH 5나 6으로 만들어주면은 자연적으로 건강해진다. 솔직히 어렵습니다. 힘들고. 그렇지만 제가 만든 식초가 여러분들한테 건강에 좋아지기 때문에 열심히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발효 숙성실입니다. 지금 인공 토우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식초가 완성이 되면 여기 와서 2년 이상 숙성을 시키는 장소입니다. 현재까지 한 4톤 정도 식초를 지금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숙성실에 그 식초를 매일 볼 때는 든든하고 항상 좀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른 그런 느낌 심정으로, 이제 지금 100세 시대라 그러잖아요. 이제 앞으로 저도 이제 30년 넘게 남은 기간이 있어요. 남은 인생이 있다는 이야기죠. 이 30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일거리가 있다는 거. 그게 정말 나한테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식초로 인해서 또 여러 우리 국민들한테 다소나마 건강에 도움이 된다면 큰 보람이 되겠습니다.